시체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해서 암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암의 유전적 영향이 가장 크지 않나 생각하는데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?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하다는 게 유전이 되게 중요한데요. 근데 생활 습관이 조금 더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뭐 흡연을 안 한다든지, 그 다음에 잠을 충분히 주무시고 탄단지에 맞춰서 식단 잘 드시고 채소와 풍부한 섬유질이 많이 드는 음식을 드신다든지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당뇨병 예방을 위해서 이것만은 꼭 지켜라. 저는 과당이 들어있는 음료수라든지 이거를 일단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시럽, 그래서 과자, 제가 삼양짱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과자, 그 다음에 시럽, 과당이 들어있는 시럽, 그 음료, 그 다음에 갈은 과일 주스, 이런 것들은 혈당을 확 올리고 이것들 자체가 워낙 많은 혈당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. 안 드신 게 좋겠다. 물어보신 거에 대해서는 답변 드리는 거는, 네, 잠을 많이 자고요. 그다음에 마음을 편안히 가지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스트레스 없는 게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조금 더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최소한 노력하고 있습니다.